안녕하세요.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춘천시 제십일 대 예, 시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지승민 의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아유, 오늘 참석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우리 의원님께서 어, 좀 말씀을 직접 해주시면 참 좋은 질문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어, 강원특별자치도가 그리고 우리 춘천시가 다른 시도에 비해서 어, 자랑할 수 있는 장애인 복지 정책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요거는 자랑을 하시는 거니까 좀 힘차게 얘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감히 춘천시 의원이긴 하나 강원도 특별자치도, 예, 우리 여기 그 장애인 복지 정책을 말씀드린다면, 예, 우리 강원도의 십팔 개 시군을 모두 아우러서, 예, 우리 도민들에게 진짜 우리 장애인분들에게, 예, 펼쳐나가는 사업들로 본다면, 어, 도에서 추진하는 많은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어, 중증 장애인, 예, 강원형 일자리 지원, 예, 그리고 청년 재가 중증 장애인 자산 형성 운영 사업, 이런 부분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고요. 또 그해 이십사 년도 주요 사업 계획을 보면요. 장애인 선수 체육 직무 고용 컨설팅 사업, 예, 그리고 전국 광역시도 중에, 예, 우리 강원도가, 어, 장애인 특법 정책 보좌역 신설을 요번에 만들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우리 이 역할이 굉장히 앞으로 십팔 개 시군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지금 하는 사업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이 사업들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좀 궁금하시죠? 제가 간략하게, 예, 사업마다 좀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중증장애인 강원형 일자리 사업은, 어, 그 일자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렇게 등록된 십팔 세 이상의 중증장애인 중 미취업자 대상자에게 사회 참여 공익형, 그리고 우리 인식 개선 활동, 자아실현, 창작형인 이런 세계 유형의 맞춤형 일자리 모형을 개발하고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어, 청년 재가 중증 장애인 자산 형성 사업은요. 도비 백 퍼센트 사업으로서, 어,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오 세 미만, 예, 이런 청년 재가 중증 장애인분들이 자립 지원을 위해서, 어, 성인기 준비와 자립 시약금을 마련하기 위한 그런 자산 형성을 지원하는 통장으로서 청년 대상자가 매월 십오만 원 이상을 저축하면, 예, 도에서 또 십오만 원을 더 저축해주는, 예, 요런 사업, 매칭 사업입니다. 그래서 삼 년간, 예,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요. 또 우리 여기, 어, 장애인 선수 체육 직무 고용 컨설팅 사업이라고 하는데 혹시 이 중에 장애인 선수로 제가 활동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혹시 계실까요? 지금 선수로 활동하고 계신다.
예, 이 사업은 무슨 사업인가 하냐면요.
네.
어, 이십삼 년부터 시행된 그 사업으로 보통 이 선수를 하면서 그냥 기업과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냥 그치고 말아요. 그런데 저희 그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체육회에서는 전국 최초로 예, 이런, 어, 선수분들의 훈련 지도 및 근무 상태 이런 관리까지 해주고 있어서 행정, 체육, 장애인 단체 이런 협업에 예, 모범 사례로 사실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장애인 선수들의 직무 고용을 통해서 선수들에게 삶의 질의 향은 물론 행복하게, 어, 살 수 있도록 선수들에게 이런 취업의 기회, 기회를 제공하고 또 일자리로 창출할 수 있기에, 어, 앞으로 더욱 활성화, 활성화되기를 기대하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제가 장애인 특보, 예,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장애인 이 분들이 어떠한 목소리를 내서 전달을 하려 해도 굉장히 힘듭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장애인 복지 정책 자문을 담당하는 기관으로서, 어, 우리 장애인 사회적 약자이자 또 소외계층에 대한 이런 해소의 벽을 낮추고 또 모두가 함께 소통하고 호흡할 수 있도록 이 대변을 역할을 하는 그런 소통의 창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하나 요거를 자랑하고 싶어서요. 예, 저희 또 그 이십오 년도부터는 이런 또 체육에 우리 장애인분들이 많이 참여하는 의미에서 이십오 년부터 오 년 동안은 전국 장애인 동계체전이 강원도 특별도에, 어, 특별자치도에서 단독 개최하고 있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셔야겠는데요. 네.
어, 또 이렇지만 저희가 강원도 사업만 가지고 우리 춘천시가 어, 낭만의 도시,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 주신 그런 호반의 도시, 또 강원도청에 어, 우리 춘천이 또 도청 소재지 아닙니까? 수부도시로서 우리 춘천시 장애인 복지 정책은 어떤 게 있나, 막상 있어도 내가 찾아서 좀 이런 부분을 좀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이렇게 다른 시도도 보면은 기본적으로 다 많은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춘천시를 보면 아마 어, 이 부분은 어, 자랑할 만한 우리 춘천시가 전국 최초로 장애 인지적 정책 조례가 제정된 거 다 아시죠? 예, 그래서 어, 이 조례로 인해서 또 각종 행사나 공사, 정보 및 소통 분야 등의 사업에 장애인의 권리 보호, 접근성 향상, 주거 환경 개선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어, 검토하고 또 이런 차별 요인을 사전에 점검함으로써 우리 권익 증진과 어, 장애인의 이해도를 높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노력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춘천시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가 삼 년 연속 선정되어서 어, 우리 춘천 시민 누구나가 차별 없이 학습하는 평생학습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길로 모두가 힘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에 많은 프로그램이 예, 있으니 우리 어, 장애인분들 많이 참여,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이십이 년부터 우리 춘천시가 전국 최초로 중국, 아, 중증 장애인 공공 일자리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예, 춘천형 권리 중심 중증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예, 지금 주요 그 직무를 보면 권익옹호, 문화예술, 인식개선 활동 이런 부분으로 수행하고 있고요. 이십삼 년도 지난해부터는 중증 장애인 지역 연계형 사업으로 비영리 사업체 연결 및 바리스타 등의 이런 장애 유형별 맞춤형의 신, 신규 일자리를 발굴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장애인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춘천시에서도 이미 보도된 바 있는 것과 같이 많은 여러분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 이렇게 춘천에 어, 이 많은 곳을 누려야 되고 또 사계절을 많이 어, 진짜 행유하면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런 무장애 도시, 내가 휠체어를 탔든 뭐 조금 힘드시든 이렇게 해서 우리 춘천이 관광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열린 관광지 공모 사업에 선정되어서 저희가 지금 춘천의 많은 관광지 여러분들이 아시, 아시다시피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김유정 레일바이크, 애니메이션 박물관, 토이 로봇, 로봇관, 또 남이섬, 소양 스카이워크, 또 박사마을에 있는 우리 어린이 글램핑장, 이런 춘천의 일곱 곳이 어, 지금 무장애 관광도시로 준비를 이미 한 곳도 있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든 우리 춘천을 방문하고 오시는 관광객의 이동의 불편함과 활동의 제약 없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관광지를 조성하는데 행복한 우리의 관광도시 춘천을 구현하는데 많이 힘쓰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근데 여러분들 박수 편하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는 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옆에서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다 집중해서 듣고 있거든요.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자랑을 좀 길게 하셔가지고 제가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모르겠어요. 자, 근데 조금 제가 생각나는 걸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어, 우리 관광 특구가 될 수 있도록 요번에 사업에 선정이 되셔서 다방면으로 좀 더 노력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장애인들 우리 일자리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도 어, 또 소개도 할 수 있고 또 유지 관리가 될 수 있도록 굉장히 힘을 많이 쏟고 계시고 앞으로도 쏟을 계획이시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좀 기억이 남습니다.
네, 네. 네.
네, 제가 잘 정리를 했나요, 의원님?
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들으면서 진땀이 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제가 정리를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래도 저는 기분이 참 좋았던 게 말씀을 하실수록 우리 의원님도 자랑을 하니까 기분이 좋으신 거예요. 점점 표정이 너무 밝아지신 게 보이셔가지고 <laughs> 네, 저도 덩달아 기분 좋았습니다. 자, 힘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 제가 좀 우리 의원님에 대해서 좀 사전 조사를 좀 했었거든요. 어, 우리 여러분들 이제 잠시 후면은 만나보실 겁니다. 저희가 매 토크 콘서트를 진행할 때마다 우리 장애 예술인, 장애 예술인 분들을 모셔서 저희가 그 공연을 항상 같이 만나보고 있어요. 이제 오늘 이 토크 콘서트도 곧 만나보실 텐데 마침 우리 지승민 의원님께서도 장애인 문화 예술 활동 지원 조례안을 발의를 하셨더라고요.
네네. 네.
요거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아, 이 조례는 우리 장애인분들께서 제가 사실 그 우리 춘천시청에서 로비에서 보면은 가끔 이렇게 어떤 전시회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근데 어느 날 장애인분들의 그런 작품 전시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의 말씀이 정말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해내도 누군가 봐주지 않고 누군가 어, 응원해주지 않아서 많이 힘듭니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잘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서 우리 장애인분들의 유형, 유형에 관계없이 문화예술에 참여하고 또 작품을 만들 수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장애인의 문화예술이 단순한 그, 어, 어떤 소비하는 방식에서 나가서, 어, 직접 문화예술을 창작하는 행위 주체자로서 춘천시 장애인의 문화예술 활동을 장려 지원하고 장애문화예술인 육성에 기여하기를 기대하면서 이 조례를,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은 어, 이런 생각 자체가 사실 잘못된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장애인이 문화예술을 한다고 해서 어, 장, 비장애인보다 못할 것이다, 실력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색안경을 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잠시 후에도 만나보실 테고 또 다른 회차 우리 영상들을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너무너무 잘하시거든요. 네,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우리 의원님께서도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의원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 드릴 텐데 우리 지승민 의원님께서는 지금도 신경을 많이 써주고 계시지만은 앞으로 우리 장애인을 위해서 어, 어떤 춘천시를 만들고 싶으신지 뭐 포부나 계획을 조금 말씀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상반기에는 진짜 목소리를 많이 내야 되겠다. 우리의 진짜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하는 정말 멋진 춘천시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복지환경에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어, 지금보다 또 앞으로 더 나아져야지 하는 마음이지만 아직도 부족하고 미흡한 점이 많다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우리 장애인분들이 정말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뒷받침이 되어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 정말 우리는 보다 더 편리한 이동권 보장이 되어야 되고요. 또 장애 유형별에 맞는 맞춤형 돌봄 체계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라고 느끼는 바입니다. 또 우리 장애인 한 분 한 분이 한 개 이상의 어떤 활동, 취미 활동도 좋고 단체 활동에 나가서 또 활동하시는 것도 좋고, 예, 이런 부분에서 사회 참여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장애인이 살기 좋은, 살기 편한 그런 주거 환경 개선이 좀 되어야 되겠다. 또 장애인분들이 막상 병원에 갈라해도 사실 쉽게 간다라는 게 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찾아가는 장애인의 어떤 건강검진, 또 구강검진이라든가 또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런 체계가 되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모두 어, 성립되고 진행되는 날까지 제가 바라는 이런 부분들이 어, 꼭 되기를 바라면서 저 자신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뭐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렇게 걱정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도 네, 충분히 저희 느낄 수 있고요. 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어, 가장 먼저 얘기를 해주셨던 게 이제 장애인 이동권 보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여기는 없는 내용이기는 한데요. 어, 저희가 어느 지역을 다뤄도 이동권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공감을 하는 부분입니다. 더욱더 어, 증가돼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모 시를 제가 예를 들어 보면은 이동권을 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어 있다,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런데 문제점은 그 준비된 이동권에 대해 보다는 대비했을 때 운전자가 확보가 되지 않아서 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게 제가 기억이 나서요.
음.
혹시 지금 춘천시는 좀 어떤가요? 이동권에 대해서?
어, 춘천시는 지금 이동권이 많이 좋아지고 많이 좀 해냈다라고 사실은 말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불편을 겪는 대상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어, 저희가 생각했던 어떤 그 장애인분들의 아, 지금은 좀 좋아졌어 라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연세를 드시면서 또 어, 몸이 많이 노약자 라고 변화, 이렇게 변하든가 아니면 지금의 내 장애 상태가 점점 악화돼서 조금 어, 더 힘든 상황이 닥치면 정말 병원에 가시기가 힘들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춘천에는 지금 병원 동행 서비스라는 부분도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저희 그 춘천 봄내콜이라는 예, 교통약자 예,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어, 예전에는 정말 예, 휠체어 대상자나 중증 장애인분들만 이용했습니다만은 지금은 노약자분이나 아니면은 임산부 이렇게 많이 예, 좀 불편화가 되다 보니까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좀 많으리라 생각이 돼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덥거나 추울 때 좀 대기 시간이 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예, 이 시스템도 이제는 많이 좀, 어, 개선을 해서 좀 더 편리하게 준비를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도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진짜, 어, 집에서 병원을 가시든 어디 나들이를 하시든 이용을 하실 때 그래도 불편함 없이 꼭 누르셔서 우리 교통 해결, 이동권 해결 꼭 받으시기를 저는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솔직하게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지승민 의원님처럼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그리고 의원님뿐만 아니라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계실 거거든요. 자, 이런 분들 덕분에 어, 장애인이 더욱 살기 좋은 춘천시로 바뀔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자, 좋은 정책과 좋은 말씀해 주신 우리 지승민 의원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